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건반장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지금 이제 십오 일인 것 같은데요. 오늘 스승의 날이네요. 스-, 스승의 날. 여러분들은 뭐 스승의 날 선생님께 연락드리나요? 저도 한 삼십 대 초반까지 그 연락을 드렸다가 지금은 이제 <laughs> 다 끊겼습니다. 이제 결혼하고 직장생활 좀 부지런히 하면서 사실 선생님들을 잘 못 찾아뵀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의 진로에 막대한 영향을 주셨던 이제 그 교수님이 계신데, 그 교수님한테 참 연락을 드리고 싶은데 이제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어, 이게 학교 홈페이지나 이런 데 들어가면 있는데 그 교수님이 이제 없어져, 퇴직을 하셨는지 없어지셨더라고요. 물어보면, 물어보면야 뭐 찾을 수는 있겠지만 하여간 이제 가, 그, 그 교수님께는 참 감사드리는 바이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선생님과 아직 연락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은 주기적으로 연락하시고 가끔씩 전화 드리면 되게 좋아하세요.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이게 전기 엔지니어로서 대기업에서 이제 받는 급여 수준이 얼마나 되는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건 인센티브랑 뭐랑 수당이랑 이제 대충 다 포함해서 이제 대략적으로 말씀드리고요. 어떤 분들은 와 많이 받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조금 나보다 좀 적네, 여기 어디 회사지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냥 이게 정량적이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러 이제 얘기 들었던 거와 이제 경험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냥 참고 수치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어, 보통 대기업 사원으로 들어가면은 뭐 다 포함하면 한 사천에서 오천 사이가 돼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리가 되면 오천에서 육천 사이, 그 다음에 어, 과장이 되면 육천에서 칠천, 아니면 뭐 칠천오백까지도 올라가는 데 있는데, 그냥 일단 레인지는 그 육천에서 칠천 사이 정도로 그냥 생-, 이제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차장 되면 칠천에서 팔천, 이제 부장 되면 팔천에서 뭐 일억 레인지까지 올라갑니다. 연차가 이제 그때 되면 뭐 임원이 되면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 부장까지는 대기업이 보통 그 레인지를 가지고 계세요. 인센티브 다 포함된 겁니다. 포함돼서 그렇게 레인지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어, 중견기업에 다니시는 분들은 와 많이 받네, 중소기업에 다니시면 와 많이 받네, 신입사원도 되게 많이 받네 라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 어, 어, 많이 받긴 합니다. <laughs> 제가 봤을 적에.
많이 받기는 하고요. 이제 중소기업도 어 이제 그 사원이나 대리까지는 월 급여가 조금 적다가 이제 과장이랑 차장이 되면 급여가 좀 많이 뛰는 데가 있어요. 이제 그, 그, 그건 뭐냐면은 이제 일머리를 알고 이제 스스로 일을 차고 나갈 수 있는 수준이 이제 커리어가 되면은 이제 회사에서도 이 사람이 빠지면 이제 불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제 평가를 잘 주거나 인센티브를 이제 후하게 줘가지고 이제 뭐야 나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이직을 못하도록 이렇게 급여를 이제 맞춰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고급 자격증을 따서 뭐 급여를 올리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그것도 이제 제한적이에요, 사실. 파이는 이게 항상 그 매출이 높아야지 급여, 매출이 높아서 수익이 생겨야지 직원들의 급여도 올려줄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조, 이게 이제 그 설계 회사나 이런 데는 이게 일도 좀 복-, 이제 많지만은 이게 수-, 이렇게 수익 구조가 그렇게 좋은 구조는 사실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직원들한테 뭐 건, 뭐 건축을 가지고 있다, 무슨 기술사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막 후하게 막 돈을 주고 그러진 않아요. 옛날 같으면야 이제 뭐 많이 이제 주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게 좀 많이 낮아졌다. 이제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 영상뿐만이 아니라 제가 중간중간마다 영상을 찍을 때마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뭐 고급 자격증이나 이제 학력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일단 커리어를 쌓는 게 중요하다. 커리어. 그러니까 경험을, 그 다양한 경-, 경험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 사람에 대한 가-, 그 사람에 대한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남들이 해보지 않은 경험을 가지고 있다 하면은 더 좋고죠. 더 좋은 거죠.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설계를 하-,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설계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게 플랜트 설계를 하는 사람들은 또 적어, 적어져요. 건축 설계하는 사람들은 되게 많거든요. 근데 플랜트 설계하는 사람들은 또 이제 비율이 또 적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은 또 가치가 있는 거예요. 플랜트가 호황일 경우에는 그 사람들은 막 이제 뽑아가는 거죠. 지금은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호황이 아니에요, 지금은. <laughs> 그리고 뭐 제조사에서도 뭐 변압기를 만들어. 근데 일반 뭐 조그마한 고용, 그 저용량 변압기 만드는 것보다 초고압 계통의 변압기를 만든다 그러면 그 사람은 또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뭐 지아이에스를 만드는데 이 사람은 칠육오랑 삼사오 경험도 가지고 있어. 근데 다른 사람은 일오사밖에 없어. 근데 지금 칠육오랑 삼사오 설계할 사람이 필요해. 호황이래 가지고. 그러면 그 사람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죠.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제 경험을 가지고 계시면은 이제 여러분의 이제 그 연봉은 자연적으로 따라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는 너무 이렇게 조급하게 이렇게 아, 왜 난 이게 사원인데 이렇게 급여가 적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커리어를 쌓아가지고 올라가시다 보면은 어느새 자기도 급여가 올라가 이제 그 연봉이 올라가 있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러니까는 본인들의 이제 그 역량을 먼저 키우시고 그 다음에 키우다 보면은 이제 연봉은 자연적으로 올라간다. 그래서 이 연봉에 대해서 많이 받으면 좋지만 연봉을 가지고서 적게 받는다고 해서 이 일이 하찮은 일은 아닐 수도 있다. 그러니까 즐겁게 이제 직장 생활 하면서 여러분들의 커리어를 저는 좀 쌓길 바래요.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연봉, 연, 연봉을 받기 위해서 좋은 회사 들어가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한번 저기 아산 곡교천에서 여러분들께 딱 세 개를 준비하라고 했잖아요. 자격증 플러스 경험, 다양한 경험 플러스 영어, 어학이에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학. 예를 들어서 경험과 자격증은 돼. 그래서 얘 수준이 돼. 그런데 영어를 뭐 개뿔도 몰라. 그럼 이 사람 해외 플랜트를 설계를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을 설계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가서 기술 미팅도 해야 되는데 영어가 안 되니까 기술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본인의 역량이 이제 어떤지를 한번 잘 보셔야 돼요. 보통 대기업에 들어가시는 이제 신입사원들은 영어를 다 잘해요. 실제 자격증이 없어도 그 영어만 돼도 알파가 돼요. 그러니까 영어를 못하면은 이제 기술자로서 이게 국내에서, 국내에밖에 못, 뭐, 그, 뭐, 국내에밖에 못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해외로 나가려면 영어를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좋은 회사 들어갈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처우를 이제 좀 좋게 해서 갈 수 있는 기회도 생긴다는 거죠. 이상 제가 좀 두서없이 연봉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연봉은 사람마다 사실 다 달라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다 다르고 똑같은 과장, 이제 과장이라도 평가에 따라서 조금씩 좀 달라져요.
전방에 낙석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거는 그냥 참고정도로만 아시면 되고, 너무 이렇게 연봉에 연연하고 사시면은 스트레스 받아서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는 그냥 회사에서 저기 주는 만치 일단 받고, 이제 처음에는 받고, 이제 커리어가 좀 싸시면은 좀 더 이제 좋은 것을 이제 목표로 삼고 이렇게 움직이시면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 회사에 계속 오래 다니셔도 좋고요. 이게 사람들이 딱 보면은 알아요. 아, 이 사람 이제 키워야 되겠다. 그런 사람들은 이제 쭉쭉 키워줘요. 뭐 어디 뭐 학교도 보내주고, 그 다음에 뭐 자격증도 따라오고 하고 막 그래요.
전방에 낙석 도로입니다.
예, 이상 그 대기업 연봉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